네, 저는 지금 바이크스테이션에서 일반 레저용 렌트랑 그다음에 촬영 용도로 나가는 렌트 상담 및 출고를 담당으로 있습니다. 바이크스테이션에서 진행하고 있는 촬영 렌트는 이제 영화, 드라마, CF, 생방송 쇼케이스, 브랜드 DP 전시 그런 곳에 렌트를 해드리고 있는 업무가 촬영 렌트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출고 나갔던 촬영 렌트 건들 중에서는 잡지, 화보 촬영 같은 경우는 여성스럽고 이쁜 바이크, 그런 바이크들도 많이 나갔었고, 드라마 주인공이 타는 정말 누가 봐도 멋있어 할 만한 그런 레플리카 기종의 차량들 출고를 나갔던 적도 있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알만한 가수들, 배우들이 탔던 경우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고객님들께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원하시는 날짜, 기종, 시간, 이용 기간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을 체크하고 가지고 계신 레퍼런스 이미지가 있거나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말로 설명해 주시는 그런 바이크 기종이나 부가 옵션, 이미지 이런 거를 저희가 최대한 비슷하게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서 컨펌이 끝나면 견적을 안내해드리고 입금을 받은 후에 원하시는 날짜, 시간에 저희가 직접 바이크를 가져다 드리고 계약서 작성하고 바이크 출고를 완료한 다음에 반납 장소로 찾아가서 바이크 상태를 체크한 후에 바이크 수거해서 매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날짜, 시간, 그다음에 기종, 원하시는 옵션 같은 것들이 너무나 다양하고 또 매 작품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가격을 어느 정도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하고 좀 가격은 천차만별인 것 같습니다. 배기량이 작고 가격들이 낮을수록 요금이 좀 저렴해지고 또 반대로 배기량이 높아지고 차량 금액이 비싸질수록 요금은 상승한다고 봐야겠죠. 옵션이나 원하시는 부분들을 맞춰드리기 위해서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만 최소한 일주일 전에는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원하는 옵션을 맞춰드리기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이크만 나가는 거랑 직원이 같이 동행해서 촬영장에서 같이 도와드리는 거랑은 아무래도 견적의 차이가 조금 있을 겁니다. 계절에 따른 가격 변동은 크게 없고요. 영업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영업시간 외의 시간에 이용하실 경우에는 추가 할증료 정도 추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금계산서 발행을 희망하시면 사전에 말씀해 주시면 사업자 등록증 이메일 보내주시면 바로 발행은 가능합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색상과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이 다를 경우에 wrapping을 진행해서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 어떤 색깔이든 거의 다 맞춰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wrapping 작업을 해서 출고 전에 컨펌을 받고 보여드리고 확정하고 출고를 나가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